오늘 국회 행안위가 대구시를 대상으로 국정감사를 진행했습니다. TK 신공항 문제와 박정희 동상 설치, 또 홍준표 전 시장 측근의 채용 비리 의혹 등 홍 전 시장 당시 발생한 여러 사안을 두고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시청을 떠난 지 반년, 그러나 국감 질의는 홍 전 시장 재직 당시 현안에 집중됐습니다. 동대구역 박정희 동상이 여론 수렴 없이 세워진 데 대한 비판에 김정기 직무대행은 공론화 부족을 인정했습니다.
사회적 논란이 있는 건데 너무 졸속으로 하셨어요. 인정하십니까?
조례 절차 기간을 지켰습니다마는 충분한 좀 공론화 과정이 조금 아쉬운 측면,
대구 취수원의 구미 해평 이전을 내용으로 한 환경부 협정을 홍 전 시장이 파기한 점도 지적됐습니다.
홍준표 시장 이거 해제한다고 해서 그냥 없던 걸로 되면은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행정적 이벤트입니까?
기관 간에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KBS가 보도한 홍 전 시장 측근 채용 비리 의혹에 대해 이상식 의원은 점수표를 공개하며 대구시에 철저한 감사를 요구했습니다.
미디어팀장하고 2등의 점수 차이는 무려 43점이 난다. 우리 대행님 이거 처음 보셨습니까? 혹시 이렇게 보시는데 모르죠?
자세한 점수는 이제 확인을 못했고.
누가 봐도 좀 의아스럽지 않습니까?
TK 신공항은 애초 도심 전투비행단 이전이 사업의 핵심인 만큼 정부 중심으로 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제기됐습니다.
지방자치단체 힘으로서는 한계에 부딪혔다는 것을 잘 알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마치 공자기금 가지고 되는 듯이 하는 것도 잘못이고.
한편 국감에서는 국민의힘 이달희 의원이 박정희 전 대통령에게 존경심을 갖고 있다고 말하면서 여야 간 고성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